KF21 전투기 십이 차 비행시험 완벽히 성공했다. 사우디 왕세자 폴란드 정부까지. KF21 전투기 오백 대 비밀회담. KF21 상상 초월한 기습 발표. 미국인 전문가가 밝힌 뜻밖의 내용. 폴란드의 매체인 디펜스 이십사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위 안현호 사장과 에프에이 오십 경량 다목적 전투기의 가능성과 목적, 폴란드 도입 가능성을 포함한 폴란드 한국 협력에 대한 전망에 대해 이야기했다. KF21 전투기 프로그램 보라매에 관한 것도 있다. 티 오십 골든이글을 설계할 때 전투기로 확장에 대해 생각했나? 그렇다면 어떤 임무를 수행해야 했으며 이 개념은 어떻게 발전했나? 안현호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사장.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은 처음부터 전술훈련기인 동시에 경전투기로서의 역할을 염두에 두고 설계 및 개발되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랬다. 이 전투기는 록히드 마틴과 함께 개발되었다. 한국군을 염두에 둔 구상이었나? 아니면 수출시장이었나? 처음에 전체 프로젝트는 대한민국 공군의 요구사항으로 시작되었지만 동시에 추가 확장과 수출시장이 고려되었다. 에프에이 오십은 세 가지 영역에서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싶다. 첫 번째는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확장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사용 가능한 무장의 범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투기의 항공전자 시스템을 포함한 조종사 인터페이스의 업그레이드다. 이 모든 것은 조종사를 돕고 고정무장 사용을 포함하여 전투기에 대한 통제를 용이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은 계속되는 프로젝트이며 우리는 항상 전투기를 개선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다. 전투기 구매는 인프라, 물류 및 훈련 패키지 비용이기도 하다. 그러나 에프에이 오십은 폴란드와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는 에프 십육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따라서 에프 십육 부대에 에프에이 오십을 추가하는 국가는 어떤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나? 폴란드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에프 십육과 에프에이 오십이 유사성 때문이다. 그들은 매우 유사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동일한 뿌리를 공유한다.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십육의 기능과 능력의 최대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유사점은 무기 및 지원 시스템을 비롯한 많은 영역에서 발견된다. 이 점에서 구조는 매우 유사하다. 조종사와 항공기술자들은 이미 에프 십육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시스템인 에프에이 오십에 매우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따라서 지원 시스템은 매우 유사하며 유지관리 및 운영 비용이 매우 낮아 이 시스템이 매우 효과적이다.
폴란드 공군에 대한 한국 공군 지원 시스템의 도입과 한국 항공우주산업 위 지원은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이 높은 수준의 운용 가용성 및 유지보수를 달성할 수 있도록 보장할 것이다. 이것은 폴란드 공군의 높은 가동률을 보장한다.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이 준비되어 생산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 이 표준 또는 이와 유사한 전투기는 언제 폴란드에 인도될 수 있으며 에이엠알에이에이엠 미사일을 포함한 새로운 장비와 무기의 통합 비용은 누가 부담하나? 에프에이 오십 피엘 버전은 에프에이 오십 업그레이드 로드맵이 구상하는 것과 거의 동일하다. 따라서 개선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항은 이미 대한민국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다. 이것은 이미 자금을 조달했음을 의미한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을 업그레이드할 때 새로운 KF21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서 얻은 신기술이 에프에이 오십에도 통합된다는 점을 덧붙인다. 새롭고 혁신적인 솔루션이 기존 전투기에도 통합될 것임을 의미하다. 이러한 모든 개선 사항이 적용되면 모두 피엘 버전에도 포함될 것이다. 폴란드 공군의 몇 가지 추가 요구사항에 대해서는 폴란드 정부와 추가 협의가 필요하며 일부 추가 개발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이 통합 비용은 에이아이엠 구 엑스와 에이엠알에이에이엠이 관한 것이다. 폴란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에프에이 오십 구매를 비판한다. 그들은 이 전투기가 러시아 연방과의 충돌 가능성이 있는 작업을 수행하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말한다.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은 블록 십과 블록 이십이 차이점은 말할 것도 없고 실제 전투기가 아니다. 이러한 우려에 어떻게 대응하나? 한국에서도 한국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을 구매하려 했을 때 다양한 목소리가 나왔다. 공군은 에프 삼십오와 같은 하이급, 에프 십육과 같은 미들급, 그리고 로우급을 포함한 기타 조합으로 구성된다. 에프에이 오십은 특히 일반 코어에서 많은 영역에서 입증되었다. 미국과의 훈련뿐만 아니라 한국 공군이 수행하는 작전 중에도 수행된다. 두 경우 모두 에프에이 오십은 합동작전에서 에프 삼십오 및 에프 십육과 매우 잘 작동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에프에이 오십이 수출 버전은 많은 국가에서 그 자체로 입증되었다. 특히 필리핀과 인도네시아다. 이 전투기는 대테러 작전, 마약 방지 작전은 물론 전투 임무를 포함한 많은 임무에 사용되었다. 에프에이 오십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하고 입증된 항공기라는 데 동의한다. 이 전투기는 현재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인기가 있지만 이제 폴란드 이외의 많은 국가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에 관심이 있다.
현재 그들과 많은 논의가 있다. 이 전투기가 이미 많은 국가에서 그 자체로 입증된 이유는 대한민국 공군과의 파트너십과 케이에이아이의 지원 때문이다. 에프에이 오십은 한국에서 특히 능력과 운용 효율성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으며 이러한 개선은 수출 항공기에 적용된다. 이것은 개선 및 운영 주기와 함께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매우 긍정적인 주기다. 이것이 십오 년 동안 계속되어 왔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계속되는 비행기 진화 주기를 꾸준히 지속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에프에이 오십이 맥락에서 폴란드 방위산업에 대한 이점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다. 이에 대해 무엇을 말할 수 있나? 폴란드 부품의 사용에 관한 것입니까? 아니면 수출 시장을 위한 생산 이전과 같은 것인가? 폴란드 정부의 기술 이전을 포함하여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다고 제안한 것은 바로 우리였다. 우리는 폴란드를 제외한 다른 유럽 국가들이 에프에이 오십 구매에 관심을 가질 것이며 이는 미래의 폴란드가 다양한 분야에서 이 항공기의 중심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허브로서의 폴란드의 역할은 폴란드에서 항공기 서비스를 수행하고 인접 유럽 국가의 훈련 요구를 충족시킬 국제항공학교를 설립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다. 앞으로 폴란드에서 에프에이 오십이 수가 증가하면 폴란드에서 항공기 부품 생산을 시작할 수 있다. 여기에서 기술 이전을 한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단계적 접근이다. 먼 미래에 우리는 폴란드가 유럽의 생산기지가 될 수 있는 다음 단계와 연구개발센터로 이동할 수 있다. 그렇다면 폴란드는 유럽에서 한국 항공산업의 거점이 될 것인가? 이것이 대한민국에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이번 계약은 케이에이아이와 한국 방산업계에 큰 의미가 있다. 물론 이 계약은 항공기뿐만 아니라 지상 시스템도 포함한다. 그러나 전투기에 대해 말하자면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사십팔 대는 매우 역사적이고 기억에 남는 순간이다. 내가 말했듯이 우리는 록히드 마틴과 협력하고 있다. 우리는 함께 가까운 장래에 전 세계적으로 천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할 계획이다. 우리는 함께 열심히 일하고 올해 계약을 체결하고 다른 지역에서 공동 마케팅을 하기로 합의했다. 현재까지 에프에이 오십이 대부분의 고객은 아시아, 아프리카 및 남미 국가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유럽과 미주 시장에 진출해야 한다. 따라서 유럽에서 폴란드에 판매되는 사십팔 대의 전투기는 글로벌 목표를 달성하는 데 사용하고 이를 기반으로 미 공군 및 미 해군 훈련용 항공기를 제안하고 총 오백 대의 항공기를 판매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폴란드와 한국의 방위산업의 이 좋은 순간이 다른 산업들 간의 협력도 발전시키는 자극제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엘지화학이 폴란드의 배터리 공장을 세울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고, 이 순간을 활용해 폴란드를 유럽 시장 진출의 관문으로 삼을 한국 기업들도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구매가 KF21 보라매에 대한 폴란드 한국 협력의 전망을 어떠한가? 이 가능성에 대해 폴란드 측과 이야기한 적이 있나? 그건 그렇고 이 전투기의 성공적인 비행을 축하한다. 우리는 현재 인도네시아와 함께 KF21 블록 이를 개발 중에 있다. 블록 이 및 블록 삼의 경우 이러한 구조 개발에 참여할 수 있는 다른 국가와의 협력 가능성이 포함된다. KF21 항공기의 블록 이와 삼에 대해 폴란드 정부와 협력할 수 있는 큰 기회와 가능성이 있다. KF21 전투기 블록 일과 블록 이 및 삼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블록 일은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로 만들어졌다. 블록 이는 오 세대 전투기, 블록 삼은 육 세대 전투기로. KF21은 에프에이 오십과 유사하지만 훨씬 높은 기술적 매개 변수를 갖는다. 풍부하고 현대적인 시뮬레이션 시설은 KF21을 위해 만들어졌다. 우리는 메타버스 기술을 사용하여 조종사뿐만 아니라 지상 직원도 교육했다. 케이에이아이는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에 대한 비용은 미공군, 미해군용 최신형 공대공 미사일 통합 부분이고 KF21 블록 일으로 인도네시아와 협력을 종료할 수도 있고 폴란드가 블록 이, 삼에 대해서 투자한다면 같이 할 용의가 있다. 다들 간과하지만 KF21은 해외 투자를 전제 조건으로 개발이 된 전투기다. 안현호 대표의 폴란드의 KF21 블록 이, 삼 개발에 대한 투자는 얘기는 당연한 거다.